안전자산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오 년 동안 계속 넣어왔던 주식인데 좀 허탈감이 좀 크고요.
사만 전자까지 간다는 말도 나오고 음, 외국인들도 계속 매도하는 걸 보면서 저도 좀 지켜보다가 매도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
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더 떨어진다고 생각했어요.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는 뭐 삼만 전자까지 간다는 얘기도 있었고요. 국장을 왜 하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심지어 좀 심한 말이 그냥 사망전자란 말까지 나올 정도로 이렇게 댓글이 막 난리가 났었거든요.
네. 음. 예.
불만도 많았었고 도, 조롱 분위기였어요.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떨어진다 이런 전망들이 많이 나오면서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많았는데 오늘 이렇게 사천 피를 넘어서는 걸 보면서 또 십만 전자가 됐잖아요. 제가 미국에 있을 때만 해도요. 대한민국을 삼성으로 기억하는 사람도 많아요. 그러니까 심지어 이런 거죠. 대한민국이 어디 있는지 몰라도 삼성이라는 전자제품은 알았었거든요. 그 정도로 삼성이 우리나라의 국위를 선양했으니까 제발 이 어떤 그 활황세가 계속돼서 삼성이 또 다시 도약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어, 네.
극단적으로 얘기해. 농담이 아니야. 마누라 자식 빼는 건 다 바꿔봐.